제가 얼마 전 지난 이 년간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 비서실장으로 당직을 수행하다가 그 당직을 이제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대표직을 사임하면서 정무직 당직자, 대표가 임명한 당직자인 저도 자연스럽게 그 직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 년간 제가 어떤 활동을 해왔는지 적어도 이 자리에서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께 간략하게 보고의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보고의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당대표 비서실장 당직의 과정은 사상 초유의 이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무도한 윤석열 정권에 맞서 싸운 이 년으로 압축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에 전당대회를 마치고 이재명 대표로부터 당대표 비서실장으로 임명하겠다는 전화를 받고 임무가 시작되었습니다. 당대표로서의 임무가 시작되고 비서실장으로서의 임무가 시작되자마자 며칠 안 돼서 헌정사상 최초로 대통령 선거의 경쟁자였던 야당 대표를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하는 사상 초유의 일이 벌어지면서 그 신호탄이 쏘아 올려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사상 최초로 야당 당사를 압수수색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또 헌정사상 최초로 제일 야당 대표를 검찰에 소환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상 초유의 일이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한 번 소환으로 그치지 않고 이 차 소환, 삼 차 소환, 이어서는 야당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기에 이르렀고 국회에서는 그 체포동의안에 대한 표결 절차가 진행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어떻게 되었죠? 예, 일 차 체포동의안은 부결되었습니다. 그 과정이 정말로 피를 말리고 살을 내는 듯한 그런 과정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표정이 굉장히 엄숙하죠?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했습니다. 어이구, 천 의원 다 좋은데 얼굴이 너무 엄숙해. 근데 여러분, 사상 초유의 야당 대표 기소, 구속영장 청구, 압수수색, 그 사이에 수백 번에 걸친 압수수색이 또 같이 자행되는 이 와중에 어떻게 얼굴을 펼 수가 있었겠습니까? 가끔 얼굴이 펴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야당 전체의 힘을 모아야 된다고 해서 문재인 대통령 양산으로 예방을 가기도 했습니다. 이때는 얼굴이 좀 펴져 있죠? 네. 이런 시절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는 그 엄혹함 때문에 엄중함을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저에게도 소환장이 날라오기까지 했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와 저에게 동시에 소환장이 검찰에 의해서 날려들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검찰의 탄압이라고 하는 것을 피상적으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뭐가 있으니까 그러겠지. 그런데 정말 놀라운 장면을 제가 목격을 합니다. 제가 저녁 식사를 먹고 있는데 테레비에 천준호를 검찰에서 소환했다는 방송 기사를 보게 된 것입니다. 근데 보통은 소환장을 보내고 그것이 그 다음에 언론에 알려지는 게 순서 아닙니까? 근데 제가 인지도 하기 전에 방송을 통해서 제가 소환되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그런 장면을 제가 겪어보니, 아, 세상이 이런 식으로, 검찰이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그리고 조금이라도 연관되어 있거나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었으면 제가 왜 불렀는지는 알 텐데 전혀 예측과 짐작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검찰이 이런 식으로 없는 걸 만들어내서 사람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소환하는구나. 저는 그래서 그냥 참고인으로 소환하니까 별 문제 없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부터 며칠 동안 종편을 중심으로 저를 완전히 죄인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사법방해죄. 예, 처음 들어보는 사법방해죄로 이야기하고 방송에 출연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뭔가 있으니까 했겠지, 검찰이 그냥 했겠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에게 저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를 이렇게 확신으로 바꿔주는 이런 과정이 벌어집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저는 이 사건 하나뿐이었거든요. 근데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지난 수년간 하루가 멀다 하고 거의 매일 이러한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죄인이다, 범죄자다, 악마화하는 그런 과정들이 벌어졌던 것이죠. 결국 이재명 대표는 목숨을 건 단식에 들어갔습니다. 그 과정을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단식 중에 또 검찰은 오 차 소환을 했고 육 차 소환을 했습니다. 단식 십일 차, 십삼 일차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다시 두 번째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국회에서는 체포동의안에 대한 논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재명 대표가 단식 십구 일차 때 응급실로 강제 이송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여러 차례에 걸쳐서 이제 단식 그만하셔야 한다, 너무 위험하다라고 만류했지만 적극적으로 본인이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보좌진들과 함께 저희가 약속을 했습니다. 아침에 흔들어서 한 번에 일어나지 않으면 무조건 일일구를 불러서 태우고 모신다. 본인의 의사를 확인하지 않고 이렇게 정하고 십구 일차 되는 아침에 바로 응급차를 불러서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그 뒤에도 이재명 대표는 단식을 중단하지 않고 이십사 일차까지 단식을 이어갔죠. 그런 사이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국회에서 가결되는 어처구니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국민들이, 우리 당원들이 이번 총선 과정에서 그 가결에 대한 전 심판도 함께 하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월 이십칠일 법원이 검찰이 발부한 구속영장, 그리고 국회에서 이재명을 구속하라고 통과시켜준 체포동의안을 기각했습니다.
또다시 한번 많은 국민들이 환호하고 예, 승리하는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때 너무 힘들었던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 정말 생각하고도 싶지 않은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체포영장이 기각되는 그날 그 비를 맞으면서 서울구치소를 나와서 국민들에게 기각되었음을 보고하는 장면입니다. 총 다섯 번의 검찰의 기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개의 재판에 회부되었습니다. 지금도 지난 총선을 치르면서도 일주일에 두 개 또는 세 개의 재판에 출석했습니다. 재판에 출석하면 출석하기 전에 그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되고, 재판에 출석한 이후에는 그것에 대해서 또 회고하면서 정리를 하는 과정을 가져야 됩니다. 이재명 대표가 총선 과정에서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재판에 출석하면서도 당무를 하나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밤을 새는 한이 있더라도, 쪽잠을 자는 한이 있더라도 당무를 꼼꼼히 챙겼고 그 결과 총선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권이 의도한 것은 이미 성공한 것이죠. 다섯 번의 기소, 앞으로 네 개의 재판을 받게 될 텐데 사실상 이재명 대표를 서초동에 있는 법원 감옥에 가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옛날에 군사정권 시절에는 가택연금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당 대표의 활동을 제한했는데 이제는 이 법 기술자들이 정권을 장악하니까, 검찰 권력이 정권을 장악하니까 야당 대표를 사법연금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만들어낸 또 하나의 결과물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 수없이 많은 언론과 방송을 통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악마화가 진행됩니다. 범죄다라고 하는 낙인 찍기가 진행되죠. 그러면서 뭐가 만들어졌습니까? 바로 이재명 대표를 혐오하는 사람, 증오하는 사람, 테러리스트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부산을 방문했을 때 흉기 테러 사건을 당하게 됩니다. 오랜 동안 이 테러를 준비해온 확신범이고 테러리스트가 분명합니다. 그 과정에 저도 옆에 같이 있었습니다. 미리 막지 못했던 것은 정말 안타까운 네, 일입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표가 빨리 회복이 돼서 다시 이후에 초인적인 정신력을 발휘하면서 직무에 복귀했습니다. 그런 정말 험난한 과정을 거쳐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 민주당의 총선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저도 그 과정에서 한몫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평가해 주시겠습니까?
하지만 저보다 이재명 대표가 더 큰 역할을 해주신 분들이 바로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이번에 총선 과정에서, 당내 경선 과정에서 우리 당원 동지들이 민주당이 변화하고 혁신해야 한다, 새롭게 일어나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경선에 수많은 이변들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본선에서 압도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총선이 끝나고 영수회담, 대통령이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뒷이야기를 들어보니 그때 정말 오금이 저렸나 봅니다. 간슬게 다 내줄 것처럼 여러 통로를 통해서 이재명 대표에게 영수회담을 제안해 왔습니다. 아, 저희가 여러 차례 회의를 했고 그동안의 과정을 쭉 평가해 보니까 절대로 거기 현혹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판단을 갖고 정확하게 총선 민심을 제대로 정확하는 영수회담을 해야겠다고 저희가 기획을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어, 그런 과정을 잘 진행을 했고요. 준비 과정을 제가 실무적으로 총괄하고 진행을 하고 이 장면은 언론에 브리핑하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그때뿐이었습니다. 정말 영수회담이 끝나자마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얼굴빛을 바꾸고, 예, 다시 오히려 더 심하게 과거로 돌아가서 지금 또다시 압수수색, 그리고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사람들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 때 후원했던 사람들을 싹 털어가지고 나오는 사람이 없으니까 지금은 그 전에 경기도지사 선거 때 후원했던 사람들을 다 털고 있답니다. 네, 정말 천인공노할 정권입니다. 어, 저는 우리 국민의 힘이, 국민의힘 정당 말고요, 우리 국민이 이런 무도한 정권을 가만두지 않을 것이라고 예, 생각합니다. 자, 이재명 대표가 대표직을 사퇴하면서도 자동적으로 비서실장직을 내려놨습니다. 지난 이 년을 예, 돌이켜보면 정말 험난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던 그런 과정이었지만 개인적으로는 아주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당대표의 눈높이로 우리 당 전체를 또 대한민국을 조망하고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그리고 그런 기회가 허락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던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도 예, 감사한 마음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이재명 대표와 함께 뜻을 모아서 반드시 정권 교체 이루도록 하겠습니다.